용기란 두려움을 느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동하는 것이다. 용기는 모든 덕목의 기초이다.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꾸준히 실천하면 용기가 생긴다. 위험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려움에 맞서면 용기가 생긴다. 용기가 없어서 망치는 것은 없지만 무모로 인해 망치는 경우가 많다. 용기와 지혜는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다. 용기가 없으면 정의를 지키기 어렵다. 용기가 없으면 죽음을 두려워하게 된다.
공자는 용기를 모든 덕목의 기초로 여겼고 두려움을 극복해 나갈 때 용기가 생긴다고 했습니다. 또한 지혜를 바탕으로 한 용기를 낼 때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고 현명한 판단하에 행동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제자의 질문에 대한 공자의 대답입니다. 제자와의 문답을 통해 용기의 정의와 의미를 이해하고 지혜를 얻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선생님, 용기란 무엇입니까?
용기는 두려움을 떨쳐내고 올바른 행동을 하는 것이다. 마치 깊은 숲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여행자처럼 길을 잃고 방황하는 것은 두려운 일이지만 용기를 가지고 길을 찾기 위해 노력한다면 결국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습니까?
두려움은 우리 모두가 가진 자연스러운 감정이다. 중요한 것은 두려움에 굴하지 않고 용기를 가지고 행동하는 것이다. 험난한 산길을 오르는 등산은 위험하고 힘든 일이지만 용기를 내어 꾸준히 하면 정상에 도달하는 것과 같다.
용기가 있다는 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닌가요?
용기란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올바른 행동을 하는 것이다. 마치 용감한 용사가 전쟁터에 나아가는 것처럼 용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용기가 왜 중요한가요?
용기는 모든 덕목의 기초다. 용기가 없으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다. 튼튼한 나무가 뿌리를 깊게 내리고 가지를 뻗어나가는 것처럼 뿌리가 깊어야 나무가 튼튼하고 가지가 뻗어나가야 꽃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용기가 있어야 다른 덕목들을 실천할 수 있다.
용기를 키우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용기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니다. 꾸준한 노력과 실천을 통해 키워나가야 한다. 마치 곡예사가 끊임없이 연습하여 균형 감각과 몸놀림을 키워 곡예를 익히는 것처럼 우리도 학습과 실천을 통해 용기를 키울 수 있다.
용기를 가지고 행동하면 책임을 져야 하는가요?
용기는 책임감과 함께한다. 지도자가 백성을 위해 결정을 내릴 때 지도자는 자신의 결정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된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용기를 가지고 행동하면 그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
용기를 가지고 행동해도 실패할 수 있습니까?
용기를 가지고 행동해도 실패할 수 있다. 하지만 용기가 없으면 실패할 가능성이 더 높다. 마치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탐험가가 실패할 가능성이 있음에도 새로운 길을 개척하기 위해 용기를 가지고 도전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용기를 가지고 도전하는 것이다.
용기를 내는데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용기는 무모함과 다르다. 두려움 없이 섣불리 행동하는 것은 무모한 행동이며 오히려 위험에 처하게 할 수 있다. 용기는 신중한 판단과 계획을 바탕으로 행동하는 것이다. 지혜는 용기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고 현명한 판단을 바탕으로 행동하도록 도와준다.
공자는 용기를 모든 덕목의 기초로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용기가 없으면 다른 덕목들을 실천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상황에서 다른 사람을 도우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려면 용기를 가지고 도전해야 합니다. 또한 공자는 용기와 지혜가 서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용기가 없으면 지혜를 실천하기 어렵고 지혜가 없으면 용기가 무모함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삶에서도 용기가 필요한 곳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직업에 도전하거나 어려운 관계를 개선하거나 자신의 꿈을 실현하시는 데 있어 용기는 필수 요소입니다. 만일 지금 개인의 삶에서 직면한 다양한 어려움이 있다면 지혜를 갖춘 용기를 내고 도전하여 목표를 달성하고 꿈을 실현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